뭐 보여주시려고요?
이거 한번 신문지로 만드는 거 뭐다? 이렇게 이 쓰고 이렇게 지퍼를 없어지니까 내가 신문으로 해가지고 전통을 잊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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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고 빵끈으로 갖는 거지. 이거 우리 마늘을 써야 되는데 내가 쓰면 안 된다.
대단하십니다. 그 솜씨가 이런 솜씨로 농사를 지으니까 아까 참외 봤죠? 참외도 아주 탐스럽게.
말순씨
왜 이렇게 말순씨 말순씨 그러세요?
집에 키우는 강아지도 이름 있는데 이름은 뭐 때문에 이름 있습니까? 불러줘라고 그래 있는 이름이야. 말순씨 한번 나와봐 여기. 요래 하면 이제 학교로 생기고 이것도 한참 있다가 이 뜨문뜨문 가면 둥지나 밑으로 놀아. 여기.
참 반가운 뻐꾸기 소리였네 그러면. 네?
그때 그 당시 때는 그랬지 그래. 나는 그래 허리가 아파 이래가 댕겨요. 이래가 댕기면서 걸어 죽어낸다. 무릎 수술한 거는 한 8년 됐고 허리 수술한 지는 올 햇수로 4년.
그동안 버섯 농사, 누에치기, 참외 농사, 나락 농사 하면서 너무나 고생을 시켜서 두 다리엔 인공관절을 하고 허리는 철핀을 박는 고통을 줘서 정말 죄송하고 <laughs> 아이고
그렇게
부끄러워.